중학교 2학년 능률 김성곤 2과 본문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목을 보시면 School Lunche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학교 급식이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문장 봅시다. Hello, this is food reporter Minjun from Korea. 자, 방송이나 전화 통화에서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할 때 I am 이라고 하지 않아요. This is 누구누구 이렇게 표현하죠. This is 누구누구 체크해 두시고요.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저는 음식 리포터 민준입니다. From Korea, 한국에서 온. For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에게 lunch is the best part. 점심은요, 가장 좋은 부분입니다. Of the school day. School day라는 것은 수업하는 날짜, 월, 화, 수, 목, 금을 말하겠죠. 수업일의 가장 좋은 부분입니다. 이때 the best는 good이라는 형용사의 최상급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형용사의 최상급이 뒤에 명사 part를 꾸며주고 있죠. 형용사의 최상급이 명사를 꾸며줄 땐 반드시 the를 붙여줘야 한다라는 거 또 체크해 주시고요. 3번 in Korea, 한국에서 우리는 종종 먹습니다. Rice and soup, 밥과 수프가 국이죠. 밥과 국을 먹습니다. For lunch, 점심 식사로. 이때 often은 자주란 뜻이고요. 어떤 동작이 발생하는 횟수를 나타내지. 이런 걸 빈도라 그래. 이때 often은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다. 그래서 빈도 부사라고 하고요. 빈도 부사의 위치 중요합니다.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그리고 일반 동사 앞에. 그리고 하나 더, 의문문에서는요. 의문문에서는 주어 뒤에다 쓴다라는 거 필기해 두시고요. 지금은 eat라는 일반 동사가 있죠. Eat라는 일반 동사 앞에 often이라는 빈도부사가 위치했습니다. 4번 문장. 우리는 또한 have 먹습니다. Side dishes. Side dish가 반찬이란 뜻이죠. Such as 가령 뭐뭐 같은, 불고기나 김치와 같은. Have가 가지다란 뜻도 있지만 뒤에 음식이 나오면 먹다란 뜻도 있다라는 거 구분해 두시고요. 5번 Sometimes 때때로 our school 우리의 학교는 serve 제공합니다. Special dishes 특별한 요리들을 제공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피자와 비빔밥 또는 파스타 이런 것들을 제공합니다.
이때 sometimes도 어떤 동작의 횟수, 빈도를 나타내는 빈도부사인데 지금은 위치가 좀 특이하죠. 빈도부사가 강조될 때, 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 빈도부사가 강조될 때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는 문장 맨 앞이나 맨 뒤에 위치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 지문 속에서도 여러 번 나오니까 나올 때마다 얘기해 주겠습니다. 6번 문장 갑시다. What do students? 자, 뼈대 문장만 읽어볼게. What do students eat for lunch? 원래는 이게 뼈대 문장이야. What do students? 학생들은 무엇을 eat for lunch? 점심으로 먹습니까? 한 번 더. What do students? 학생들은 무엇을 eat? 먹습니까? For lunch. 점심 식사로. 이런 뼈대 문장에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수식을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괄호쳐서 선행사 students를 꾸며주고 있어. 자, 꾸며보자. 어떤 학생이냐면 who live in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학생들은 무엇을 먹을까요? 점심으로. 지금은 선행사가 the students, 사람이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썼고요. 물론 who 대신에 that을 써도 상관없죠. that은 선행사가 사람, 사물, 동물 구분하지 않고 다 쓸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선행사 students가 복수예요. 선행사가 복수야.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도 복수 취급해야 돼. 그래서 동사도 복수가 와야겠죠? 다시 말해 who live라고 해야지 who lives라고 s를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야. Who lives 이렇게 s가 붙으면 안 돼. S가 붙는 경우는 3인칭 단수, 단수일 때 붙이는 거죠. 지금은 선행사 students가 복수니까 who도 복수 취급해서 live에 s를 붙이지 않는다. Let's hear. 한번 들어보자. 우리의 음식 리포터들로부터. 이때 let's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 Let's 동사 원형. 뭐뭐 해보자. Let's 동사 원형. 참고로 let's는 let is의 줄임말이 아니고 let us의 줄임말이죠. 참고로 let은 사역동사로 분류가 되니 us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 동사의 원형이 나온다. 그러면 왜 let's 동사 원형이 나오는지 이제 알 수 있죠. Let이 사역동사였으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의 동사 원형. 그래서 let's 동사 원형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장 Belle France. 자, 프랑스로 한번 가봅시다. Our school, 우리의 학교는 serves, 제공합니다. 건강하고 balanced, 균형 잡힌 식사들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보통 먹습니다. 샐러드를 먹습니다. As, 뭐뭐로서 전치사죠. 전체, 애피타이저라고 합니다. 메인 음식을 먹기 전에 식욕을 돋구는 그 소량의 음식, 그게 애피타이저야. 이때 usually도 빈도부사죠. 빈도부사. 고로 일반 동사 eat 앞에 왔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10번. Main dishes, 주 요리는 보통 종종 include, 포함하고 있습니다. 뭐를? 고기나 생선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때 often도 빈도부사죠. 그래서 일반 동사 include 앞에 위치했다라는 거. 우리는 또한 먹습니다. Fresh fruit, 신선한 과일을 먹습니다. At the end of, 무엇 무엇의 마지막에, 점심 마지막에. Oh, I can never forget. 나는 절대로 잊을 수 없어요. 뭐에 대해서? 바게트에 대해서. They are great. 그것들은 아주 훌륭합니다. 이 그것들이라는 건 바게트를 말하겠죠. 그것들은 아주 훌륭합니다. With cheese, 치즈와 함께. 우리의 학교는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A special rule, 특별한 규칙을. 이때 has는 가지다란 뜻이죠. 이 본문 안에서 이 have란 동사가 먹다란 뜻도 있고 가지다란 뜻도 있으니까 정확히 구분해 가면서 해석하길 바라겠습니다. 15번 문장으로 오세요. We must stay. 우리는 머물러야만 합니다. Must 뭐뭐 해야 한다. 어디에서? At the lunch table. 점심 식탁에서 for at least 30 minutes. 적어도 적어도 30분 동안. Must는요, 뭐뭐 해야 한다는 뜻으로서 동의 표현으로 have to, should, ought to가 있어요. ought to라고 발음하지 않고 t가 연달아 두 번 나오죠. ought to 이렇게 to, ought to to가 아니라 ought to 이 t 발음을 한 번에 연결해서 발음한다라는 것도 참고로 해두시고, 자, for도 뭐뭐 동안에 라는 뜻도 있고요. during도 뭐뭐 동안에 라는 뜻도 있는데 차이점 구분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한 거 알려드릴게요. For 다음에는 숫자로 표현되는 기간이 나오죠.
At least 30 minutes, 이 30이라는 숫자가 있었고요. During의 경우는 숫자가 없어. 예를 들어 during vacation, 방학 동안에. 이때 vacation은 숫자가 없죠. 이런 경우엔 during을 쓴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간단하게 구분이 됩니다. 다음 브루노 브라질. 브라질에서 브루노가 쓴 글을 봅시다. Usually 보통. 자, 얘도 빈도부사인데 강조하기 위해, 문장 전체를 강조하기 위해 맨 앞으로 왔다. 아까 한번 얘기했었죠. 기본적으로 빈도부사의 위치는 비동사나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야. 그러나 빈도부사가 강조될 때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 이럴 때는 문장 맨 앞이나 맨 뒤에 올 수도 있다라고 했고요. 보통 우리는 have 먹습니다. 콩과 쌀을 먹습니다. 점심 식사로. 이때 have는 먹다의 뜻을 가지고 있겠죠. 가지다가 아니라 먹다, eat의 뜻입니다. 17번 문장. 고기와 채소들은 are common, 흔합니다. 공통적입니다. 이 common은 흔한이란 뜻도 있고 공통적인이란 뜻도 있는데 지금은 공통적인이란 뜻으로 쓰였습니다. 고기와 채소는 공통적입니다. In our side dishes, 우리의 반찬에서. My favorite lunch, 내가 가장 좋아하는 점심은 comes with 무엇 무엇과 함께 온다. 무엇 무엇이 딸려 있다. 자, 뭐랑 함께 옵니까? Plantains랑 함께 온대. 이 plantain이 뭐냐면 음식이죠. 채소처럼 요리해서 먹는 바나나와 비슷한 열매, 이것을 plantain이라고 하고요. 19번. Plantain은 is a fruit, 과일입니다. 자, 어떤 과일이냐면 주격 관계대명사가 수식하죠. Which looks like banana. 바나나처럼 생긴 과일입니다. 자, 문법 봅시다. 지금은 선행사가 a fruit. 일단은 사물이죠. 그리고 단수라는 거. 선행사가 단수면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도 단수 취급을 해야 돼. 그래서 동사에 s가 붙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선행사가 사물일 때 which죠. that으로 바꿨어도 상관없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동물이든 상관없지요. 그리고 하나 더. look이라는 동사는요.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패턴이 조금 달라. 형용사가 올 땐 바로 look 형용사 이렇게 써주고요. 명사가 올 땐 look like 명사 이렇게 전치사 like를 중간에 포함시켜줘야 한다라는 거. 20번. 우리는 보통 fry 튀깁니다. 뭐를? Plantain을 튀깁니다. 이때 usually도 빈도부사.
그래서 일반 동사 fry 앞에 위치시켰다라는 거. 21번. 우리의 학교 점심들은 are fresh, 아주 신선합니다. 왜냐하면 채소와 과일들이 오기 때문에. Local farms, 그 현지, 그 지역의 농장들로부터, 저 지구 반대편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라 local farms, 그 현지의 농장들로부터 오기 때문에. Because는요, because는 접속사죠. 접속사야. 뒤에 주어, 동사, 주어와 동사를 갖춘 절이 오죠. 자, because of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야. 뜻은 because랑 똑같지만 because of는 전치사야. 뒤에 명사나 명사 구가 와야 한다라는 거. 그 차이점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싱가포르로 가보겠습니다. 22번 문장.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이냐면 who live in Singapore. 싱가포르에 사는 사람들. 주어죠. Come from. 어디 어디 출신이다. 어디 어디로부터 온다. 많은 다른 문화들, cultures, 문화들로부터 온다. So, 그래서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Eastern dishes, Western dishes 합쳐서 both Eastern and Western dishes라고 표현해 놨습니다. 동양 음식과 서양 음식 둘 다를 가집니다. At lunch, 점심시간에, 점심에. 이때 who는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바로 뒤에 live라는 동사가 있으니 동사 앞에 주어의 자격, 주격 관계 대명사 who가 왔고요. 자, 선행사 people은요, 복수죠. S가 붙어있지 않지만 people이라는 단어는 복수입니다. 선행사가 복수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도 복수 취급을 해야죠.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으면 안 된다. lives라고 하지 말아라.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는 거 필기 꼭 해두시고요. 23번. Students, 학생들은 can choose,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요리들로부터, 많은 요리들에서. 예를 들어 카레와 noodle soup가 국수죠. 파스타, 와 같은 each day. Each day는 every day랑 똑같아. 매일매일. 한 번 더 할게. 학생들은 선택할 수 있어요. 많은 요리들로부터. 예를 들어서 카레와 국수와 또는 파스타와 같은 each day, 매일매일. 많은 학교, 나의 학교군. 나의 학교는 my school, 나의 학교는 won an award. 자, win이 이기다란 뜻도 있지만 상을 받다란 뜻도 있죠. award가 상이야. 상을 받았습니다. For 다음에 그 이유가 나오죠. 상을 받은 이유가 나옵니다. 건강한 학교 음식으로, 학교 음식 때문에, 그 음식 때문에 상을 받았습니다. Last year, 작년에. Our lunches are always healthy. 우리의 점심은요, 항상 건강합니다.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they taste good. 그것들, 그 점심들이겠지. Our lunches 복수니까 they로 받았어. 그 점심들은 taste good. 맛도 좋습니다. Too. 또한 역시. 자, always가 빈도부사죠. 항상 빈도를 나타내는 빈도부사. 그래서 비동사 are 뒤에 위치했고요. 이 taste라는 건 이형식 동사입니다. 이형식. Look, seem, sound, taste, feel 묶어서 이형식 감각 동사 또는 오감 동사라고도 하지요. 이런 이형식 동사 뒤에는 주격 보어로서 이 자리가 SC 주격 보어야. 주격 보어로서 형용사가 와야지 부사가 오면 절대 안 됩니다. 너무 중요해. 시험 문제에 부사를 써줄 수 있습니다. 부사는 절대 안 돼. 형용사가 들어가야 한다라는 거 반드시 정말 중요해. 26번. Which school lunch do you want to try? 어떤 학급 급식을 do you want? 당신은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원하십니까? To try, 먹어보기를. 이 try가 시도하다란 뜻이죠. 음식과 함께 쓰이면 음식을 시도한다라는 것은 음식을 먹어본다라는 뜻이 되겠죠. 만약에 옷이나 신발 이런 거랑 쓰이면 입어보다 신어보다 이런 뜻도 가능할 거고요. 이때 to try는 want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죠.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적인 용법의 to부정사다. to부정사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셋 중에 하나로 쓰이면 주어, 목적어, 보어 셋 중에 하나로 쓰이면 명사적인 용법이라고 합니다. 27번.
Does it have anything in common? 자, have in common. 뭐뭐를 공통점으로 가지다 이런 뜻이죠. 그것은 무언가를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습니까? With your school lunch. 여러분의 학교 급식과. 자, 이 그것이라는 건 뭐야? 다른 나라의 음식들을 말하겠죠. 이 그것은 have 가지고 있습니까? 무언가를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습니까? With your school lunch. 여러분들의 학교 급식과. Please leave your comments. 이때 leave는 떠나다라는 뜻이 아니라 남겨두다라는 뜻이죠. Leave는 두 가지 뜻이 있어. 그러나 지금은 남겨두다. 2번의 뜻이겠죠. 자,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 커멘트를 남겨주세요. On my blog, 나의 블로그에. 자, 이렇게 해서 2과 본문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